잘 보는 게 없겠지? 엄마 옮겨줄게. 어디야? 지금 또 현재 하니까?
엄마 이거 들어가요?
응. 뭐라고요?
범범이 따세요.
주세요. 얼마예요? 그게 얼마예요?
오 분.
오 분이에요? <laughs>
다음 거 여기 넣어주세요.
네. 언제 주세요?
엄마 뜯을 거예요.
엄요, 엄요, 엄요.
엄마 뜯을 거는 먹으면 안 돼요.
아, 이건 먹는 게 아니었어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다시 이렇게 넣어드릴게요.
범범이에요. 네. 그런데 뜯을 거가 안 보이는데요?
여기 안에 넣었는데요.
여기?
네.
맞아요,
네.
안 거예요? 안 거예요?
야, 사장님 저 그거 뭐지? 오렌지 구이 하나만 해주실 수 있어요?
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된다고. 고맙습니다. 너무 맛있다고. 그렇지.
여기가 귀여워.
응. 어떻게 해줄 거야? 싫어. 주사는 아프잖아. 아야!
왜? 언니, 언니 아빠는 안 돼. 안 돼요?
응, 언니 아빠는 지금 없잖아.
어, 언, 어?
다 어디 갔지? 언니 아빠 다 어디 갔지?
아빠 내가 고민을 딴 거잖아.
<laughs> 알았다 너. 고맙습니다 해야지.
놔주세요.
응? 더 줘?
응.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응.
어, 뭐 하고 있어요 그동안?
몇 개 들고 있을 거야.
<laughs> 왜냐면 위험하니까 엄마 갖고 갈게. 잠깐 딴 거 하고 있어. 짤래 동안.
응.
음. 입밖에 안 나오네요?
아니, 아니 머리가 뒤로. 아니 옆에.
아, 가져갈게 이제.
음, 이건 현지가 먹어요?
네. 너도 많아요?
엄청 많아요. 또 엄마 현지 저는 단호박을 미리 쪄볼게요. 오후 간식으로 먹을 거예요. 음, 이랑 바지도 다 내주는 거야? 음, 고마워라.
이만큼 귀여워요.
어, 그래, 재야 돼. 그래야 나중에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도 엄마 얘기하지. 삐 해야 돼. 얼마 이거 무슨 색깔인지 보자.
아영.
아니, 그러니까 귀 하고서 무슨 색깔 엄마부터 해볼까? 헉, 엄마 초록색, 현지는? 봐봐. 현지는? 해야 돼. 응. 삼십칠 점.
안돼 노란색.
그래, 거봐, 노란색. 그럼 이거 아픈 거야, 안 아픈 거야?
아마 본 거야.
안 아픈 거야?
이거는 뭐지?
이거 뭐지?
뱀.
뱀.
이건 뭐지?
이거 뭐지?
악어네요.
봐볼까요? 악어.
이 먹다 보니까 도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음. 한 마리 더 남았는데 다섯 다음에 뭐야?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<gasps> 와, 열까지 셀 수 있어?
응.
이름이 뭐예요?
안 된다, 빙.
하츄핑이에요?
어, 아주.
엄마 이름 뭐지, 현지? 어. <laughs> 그럼 너 이름은 뭐예요?
지니빙. <laughs> 이거 먼저 넣어봐야지.
<laughs> 잘 접을 수 있어요?
응. 근데 거꾸로 주다 했는데.
거꾸로도 잘한다고?
어, 거. 응. 근데 그 다음에 엊그저께도 나였는데.
앞구르기도 잘해?
어.
우와, 우리 낮잠 자기 전에
선생님이 앞구르기 안, 그러면 안 된다고 혼났는데. 앞구르기.
앞구르기 하면 안 된다고 혼났다고?
어.
어, 좀 위험했나 보지. 좁은 데서 자꾸 구르니까, 그치?
아, 아니.
오,
이거 넘어야지.
그거 엄마 접은 거야.
아, 너. 엄마 이거 낮에? 근데 이제 엄마 사탕 안 줄 거야.
사탕도 없으면서 뭘 맨날 사탕을 안 준대. 너 사탕 없잖아요.
나도 어떠?
응? 현지씨.
엄마 말이 안 주셨. 아빠 먼저 사탕 줄 거야. 예?
꺼, 이제 꺼줘. 내가 잠깐 쉬어야지. 현지야. 내가 잠깐 하고 있어. 엄마 일하고 올게.
안 돼요.
잠깐 하고 올게.
엄마. 이건 어디?
네. 현지야, 밥 먹자. 그래, 맘마 의자로 오세요.
토끼?
응, 두 개 다 할 수 있어.
어, 이거 양도의 토끼?
근데 빡빡이 이번엔 토끼야. 엄마 물 조절하고 있어. 알겠지? 이거 국은 조금 뜨거워. 감자랑.
이건 안 나?
국은 안 뜨거워.
여기 안 뜨거워요? 와, 맛있다. 아, 양도의 토끼예요?
응, 근데 지금 언니 없으니까 한 다 해.
토끼 젓가락으로?
응, 먹어, 먹어, 먹어. 에이. <laughs> 밥 먹어. 그럼 밥이랑 달걀 먹어.
왜 때렸어요, 엄마?
근데 저번에 큰 거 하나 가는 거 어떻게 했어?
안 깨물었어.
뭐야, 괜찮아, 그치?
응.
너무 크면 안 되니까. 맛있게 먹어요. 뭐 먹지? 제가 요새 먹고 있는 포션 커피예요. 거꾸로 먹어, 현지야. 근데 또 가볍게 간단하게 다 타서. 왜 현지가 스스로 안 먹어요?
완전 불편해서 두두를 안 먹어.
뭐라고?
완전 불편해서 불편해서 두두를 안 먹었다.
불편해서?
꺼요, 꺼요.
그릇이 불편해?
어, 그래도 불편해.
그럼 이거 이렇게 바꿔. 혼자 먹을 수 있어?
응.
애기 알기?
아니요. 여기 있다. 있어요. 엄마, 너무 무거워.
너무 무거워? 할 수 있다.
응.
I can do it.
I can do it. 따라하지 마.
뭐가 날 따라하는 거지? 우리 이제 자러 가보자.
엄마도 엄마 뒤에.
같이 잘 거야?
뛰어나게요.
자기 싫어? 왜 자기 싫어?
저기 나가고 싶어서 바닥에 뛰어요.
나가기 싶어서? 근데 오늘 현재 아파서 집에 있는 거라서 나가는 게 어려워. 엄마 이따 또 안 와서 복도 한번 가줄게.
나가고요.
응.
엄마 땀이 안 나요.
아직 우리 자야. <laughs> 누워봐야지 알지 그건. <laughs> 뭐 여기서부터 잠이 안 와요? 당연히 지금은 잠이 안 오지. 들어가서 엄마랑 코 안아볼까? 꼭 안고 자볼까? 급하게 먹지 말라고요.
네?
엄마 줄 거야?
응, 언니도 두 대요.
근데 엄마가 그랬잖아.
어, 두 대요.
근데 안 먹었잖아. 근데 바로만 먹었어, 안 먹었어?
먹었어.
먹었잖아.
어? 안 돼.
뭐라고?
엄마 나한테 맨날 혼나잖아.
엄마가?
응.
엄마가 어떻게 혼내?
안 귀여니까 나 이렇게 혼나.
그거 혼내는 거야?
어.
<laughs> 엄마는 이제 비마트를 하려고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.
이거 이거 왜 좀 거워. 이게 이건 맛있는 건데?
고기를 사야 하는데 맛있네. 이제 이거 빠이빠이 해줘. 빠이빠이.
뛰어 빨리 빨리 뛰어.
하나는 편지를 좋아해요. 왔을까? 왔을까? 편지가 왔을까?
왜 우유 편지?
까만 얼룩무늬 편지 누가 보낸 걸까?
어머.
매, 매. 젖소가 보낸 편지예요. 하나야, 우리 함께 놀자. 젖소가. 왔을까? 왔을까? 편지가 왔을까?
여기.
편지.
아니, 저, 아니,
맞았어. 얼룩무늬 편지예요. 네, 네, 이 편지예요.
어, 그래도 되는데 이거는 종이니까 팔랑팔랑. 우리 오늘은 편지 쓰기 활동하는 거야. 엄마 편지하자.
그 시원하다.
이제 손 조심.
아빠 머리카락 이렇게 돼도 괜찮아.
그럼.
응. 안 다 뜨고 묻어줬어.
아, 안경.
안 돼,
응.